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리는데 오리니 성도여 일어나너라. 잠 깨어 일어나너라. 천사장 호령 소리가 천지를 울리리라. 성도여 한 목소리로 영광을 찬미하리라. 해 뜨고 지는 것 같이 등불 준비한 성도들 새하얀 날개 옷 입고 잔치에 참여하리라. 두 사람 맷돌 갈다가 한 사람만 남았네. 두 사람 잠을 자다가 한 사람 사라졌다네. 세상은 술렁이리라. 성도들 사라졌네. 세상은 슬피 울리라. 이갈며 통곡하리라. 기름을 준비 못하면 그때는 후회하리라. 등불을 깨뜨린다면 신랑을 맞지 못하리. 두 사람 맷돌 갈다가 두 사람 맷돌 갈다가 한 사람만 남았네. 두 사람 잠을 자다가 한 사람 사라졌다네. 세상은 술렁이리라. 성도들 사라졌네. 세상은 슬피 울리라. 이갈며 통곡하리라. 기름을 준비 못하면 그때는 후회하리라. 등불을 깨뜨린다면 신랑을 맞지 못하리. 주님, 나는 오늘부터 세상 것을 버리고 일편단심 주만을 사랑하겠습니다. 주님 나는 살고 주님 위해 일하고 주님 위해 고생하고 주님 위해 죽겠네. 나를 위해 죽어주신 주님 생각할 때에 물질이나 생명이나 아깝지 않습니다. 주님 위해 나는 살고 주님 위해 일하고 주님 위해 고생하고 주님 위해 죽겠네. 지금까지 붙어 다닌 육의 모든 생각을 십자가에 지금 박아 영영 매장하노라. 주님 위해 나는 살고 주님 위해 일하고 주님 위해 고생하고 주님 위해 죽겠네. 악전고투 있으라리 며칠 간만 당하면 신랑 예수 재림할 때 할렐루야 받겠네. 주님 위해 나는 살고 주님 위해 일하고 주님 위해 고생하고 주님 위해 죽겠네. 나의 사랑 나의 주님 언제 오시렵니까? 이 하루가 천년같이 손꼽아 기다려요. 주님 위해 나는 살고 주님 위해 일하고 주님 위해 고생하고 주님 위해 죽겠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날 오라 부르시니 사모하고 기다리고 기쁨으로 갑니다. 저 하늘 나팔 소리 날 부르는 소리일세 신랑 예수 기다리고 신부 되어 갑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날 오라 부르시니 새 먹고 흰 옷 입고 혼인잔치 갑니다. 저 하늘 나팔 소리 날 부르는 소리일세 신랑 예수 기다리고 신부 되어 갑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날 오라 부르시 순례자 순례자의 짐을 벗고 주께 신고 갑니다. 저 하늘 나팔 소리 날 부르는 소리일세 신랑 예수 기다리고 신부 되어 갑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날 오라 부르시니 슬픔 많은 세상 떠나 천국 들어갑니다. 저 하늘 나팔 소리 날 부르는 소리일세 신랑 예수 기다리고 신부 되어가며 슬픔 많은 신랑 되신 예수께서 날 오라 부르시니 슬픔 많은 세상 떠나 천국으로 갑니다. 저 하늘 나팔 소리 저 하늘 나팔 소리 날 부르는 소리일세 신랑 예수 기다리고 신부 되어 갑니다. 일평단신 기다리고 찬송하며 갑니다. 사랑하는 주님께서 신랑 오시는 날 구름 타고 오시리라 천군 천사와 함께 주님을 사모하는 정결한 신부들이 공중에서 주님 만날 영광의 그날, 오 아름다운 그날이여 간절히 기다리네. 영광의 주와 함께 환희의 춤을 추리 사랑하는 주님께서 나를 받아주시는 날 모두 모두 괴로움 잊으리라 주님 품에 안겨 날마다 사모하는 날마다 사모하는 주 얼굴 뵈올 때에 세상에서 당한 것도 잊혀질 그날, 오 아름다운 그날이여 손꼽아 기다리네. 영광의 주와 함께 영원히 살리로라. 손을 흔들며 춤을 추면서 할렐루야. 사랑하는 주님께서 신랑으로 오시는 날 구름 타고 오시리라 천군천사 함께 주님을 사모하는 정결한 신부들이 공중에서 주님 만날 영광의 그날, 오 아름다운 그날이여 간절히 기다리네. 영광의 주와 함께 찬미의 춤을 추리 짠짜잔짠짠 사랑하는 주님께서 날 맞아 주시는 날 짠짜잔짠짠 모든 괴로움 잊으리라 주님 품에 안겨 날마다 사모하는 주 얼굴 뵈올 때에 세상에서 당한 고통 잊혀진 그날, 오 아름다운 그날이여 손꼽아 기다리네. 영광의 주와 함께 영원히 살리라. 사랑하는 주님께서 신랑으로, 사랑하는 주님께서 신랑으로 오시는 날 구름 타고 오시리라. 천군천사 함께 주님을 사모하는 정결한 신부들이 공중에서 주님 만날 영광의 그날, 오 아름다운 그날이여 간절히 기다리네. 영광의 주와 함께 환희의 춤을 추리. 사랑하는 주님께서, 사랑하는 주님께서 나를 맞아 주시는 날 모든 괴로움 잊으리라. 주님 품에 안겨 날마다 사모하는 주 얼굴 배울 때에 세상에서 당한 고통 잊혀진 그날, 오 아름다운 그날이여 손꼽아 기다리네. 영광의 주와 함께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영광일세 영광일세 정말로 즐거운 하늘 잔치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만 예수님만 사랑하며 놀라운 임재를 기다리라. 나의 영혼이 기뻐 뛴다. 내 영혼아 불 밝혀라. 신랑 된 예수님 속히 오시리라. 영원한 사랑일세 내 영혼아 춤을 추나 예수님 손잡고 춤을 추라. 신랑 예수를 찬양하라. 어여쁘게 단장하라. 나팔 소리 함께 고동시라. 깨어 있어 맞이하세. 사랑 사랑 내 사랑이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시라. 영원한 생명일세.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 정말로 이 교회 영광일세. 보혈의 권능이 임했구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참말로 즐거운 하늘 잔치로다. 할렐루야. 아, 어여쁘게 단장하라. 어여쁘게 단장하라. 나팔 소리 함께 고동시라. 깨어 있어 맞이하세. 사랑 사랑 내 사랑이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시라. 영원한 생명일세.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 정말로 이 교회 영광일세. 보혈의 권능이 임했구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참말로 즐거운 하늘 잔치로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침 주님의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렸습니다. 참말로 즐거운 우리 교회 이제 하늘잔치가 곧 성대하게 벌어질 줄로 믿습니다. 반주자는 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곧 오셔요. 오실 때까지 기다 나팔 불고 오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미 우리 영들은 올라가는 상태에 있어서 이미 천국에 앉아 있습니다. 나팔소리가 들림과 동시에 우리는 순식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아멘. 눈 감을 때는 밤중에 오십니다. 이 밤도 나팔절기가 끝나기 전에 오실 줄로 믿습니다. 끝나고 후에 또 낮이라, 낮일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자, 눈을 감으세요. 밤중에 이 나팔 소리가 듣게 되면은 우리는 순식간에 변화되어 올라갑니다. 눈을 감으세요. 눈을 뜨세요. 하나님의 나팔소리가 우리 모두 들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족에게도 들릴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팔소리가 곧 울려 퍼집니다. 박수 치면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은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을 성도들을 묶으리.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당신 찬미하리네. 구름 속에 영산 혼자 그때 다시는 영화를 슬픔할 준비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당신 찬미하리네. 하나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당신 찬미하리네.